오른쪽. 왼쪽, 왼쪽.
라스트 쟤다. 야, 일로와.
개베리니, 개베리니.
일로와! 일로와 가!
그냥 막사요. 안에 있을 것 같아요.
네, 안에 있어, 안에 있어.
저 학교 빠르게 진행할 것 같은데. 만약 붙어서 살릴 수도 있으니까.
오! 쟤네 꿀집이랑 거기 내렸거든요? 그 옆집이랑. 붙었나요? 아니죠?
안 붙었어요.
네.
한 명 기절.
나이스. 제가 뒤에 각 볼게요. 뒤로 나올 것 같거든요. 앞으로 나왔네.
한 명 개피. 그 뒤에 있어요.
잡았고.
파란 옷 잡은 거예요?
네, 아니, 그, 헐거벗은 애. 왼쪽, 이 집 왼쪽. 둘 컷. 하나 더.
온다, 온다.
쟤구나. 어디 가냐?
저 잠시만요. 총 좀.
네, 천천히. 두 명인데? 하나 더.
어디요?
아닌가? 아, 현민님 발소리인가? 아, 좀 쓸만했나요, 방금?
아니요.
<clears throat>
제가 다 한 건데. <clears throat> 와서. <clears throat>
그런 거였나요? 이상하다. 세 마리 잡았는데. <laughs>
좀만 게임.
부스스다. 오케이, 이번 판도 부스스다. 6배율 남아요? 무쌍. 어, 베릴이다. 저 그냥 베릴 쓸게요. 우리가 두 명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할 거야. 와, 진짜 넓다, 여기. 차 어떻게 지키지? 어, 차 넣을 수 있다.
차 집에 둘 수 있다. 개꿀. 온다 온다 온다.
차 소리.
밖에서 막아야 돼. 아까 있던 집으로 가는데? 저기가 핫했네. 아까 있던 집으로 갔어요. <laughs> 나 봤다. 그 해우소 왼쪽 편. 여기 있을 거야. 오른쪽으로 나갔다.
어딘지 모르니까. <laughs>
다시 왼쪽. 저 쏘는 애. 한 대 맞춰놨거든요. 저 혼잔데? 왜 혼자지?
담벼락이에요?
예, 담벼락. 앞쪽 담벼락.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차 탄다 다시. 이쪽으로 오면 재밌겠다. 이쪽으로 안 올래? 오른쪽으로 나왔어요? 나갔다. 갔다. 아, 재미없어. 존버충 새끼. 솔쿼드인 것 같은데 쟤 혼자. 그러니까 실력은 안 되는데 친구가 없어서 혼자 하는 느낌. 구독! 아니, 요 앞에 언덕에 먹죠. 앞에 언덕. 여기.
총 쏘면 그냥 빼요, 빼요. 총 쏘면.
총선 빼자고?
아야, 네.
여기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원래? 조용하다?
어디 가요?
조용한데요, 여기?
네, 제 쪽으로 와요, 제 쪽으로.
거기 먹죠. 응. 뒤쪽에 소리가, 왼쪽에서 소리 나고. 위치 파악 대충 됐어요.
그거 쉘터 안에 조심해야 돼요.
예, 쉘터 안에 근데 어차피 발자국 소리 나잖아.
네.
지금 위치가 S방향, 저기 집 쪽에 다 먹은 것 같거든요. 여기 있네. 차 있고, 한 명 저기 뛰어다닌다. 그 자기장 끝에 쪽. 여기 이렇게 뛰고 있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뒤쪽 볼게요. 제가 저쪽 쉘터 먹을게요.
자리 좋네요.
예, 여기 자리 괜찮아요 지금.
나중에 되면 쉘터 안에서 싸워야 될 것 같아.
그거 그럴 수도 있겠다.
안 잡혔으면 좋겠다.
쉘터는 진짜 잡히기 싫은데. 뭐 구상싸움 가야지 뭐.
아니, 한 명한테 몰아주고, 한 명이 푸시해야 돼.
예, 그런 식으로. 응. 어이구, 뒤에 있네?
뒤에 있네.
살릴 수 있나? 못 살리나? 아이고. 왜 이렇게 잘 쏘냐 쟤?
아, 잘 쏜 게 아니에요. 제가 제 째고 있다.
아, 그래요?
나무 쪽에 있어, 나무 쪽.
예. 저기 있다.
저기 있다, 저기.
봤나?
모른다, 모른다. 에, 모른대요. 수류탄, 아, 죽었다.
<laughs> 귀엽네. 이 브스스가 너무 사기야. 아이고, 아깝다 이거. 저기 저렇게 숨어있을 줄이야.
돌아와서 다행이고. 누구 옆에 있어가지고.
에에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
돌아와서만 3번 한 거.
저쪽으로 도는 게 하나도 없어서 지금 이쪽 뒷가게 하나도 없어요. 쟤 하나만. 그래서 난 예상을 못했는데 와, 진짜 변태 같은 새끼. 다 저기서 싸우거든 지금. 기절. 쟤네가 막팀인 것 같은데 두 개가? 3-3 아니면 2-4 둘 중에 하나인데? 얘네 마지막 같아 내가 봤을 때. 총소리 2개 3개 4개 소리 다 나잖아. 여기가 라스트야 지금 내가 봤을 때. 쉘터 오른각 먹으면은 내가 개 이득일 것 같은데? 원 개 좋다. 여기 먹으면 개꿀딱이거든 여기. 지금 하나 발견했어. 저기 있어 지금 요 앞에. 요 앞에 있거든 지금. 여기 있는데? <laughs> 몰라 몰라. 지금 여기 다 있어 애들이. 3명 남았네. 3대 1인 것 같은데 느낌이. 제 바사한 거 보니까 때리다가 죽었거든요. 3대 1인 것 같은데. 저기 있다. 살리나 보다.
제가 마지막인가?
예, 쟤네가 3대1인 것 같아요.
3대1이에요? 쏴야 될 것 같은데.
안 보여. 없어요, 없어. 시야가 안 타.
와, 맞다.
봤다. 부스스의 힘을 보여주지. 쟤 뭐하냐?
베린이다. 왼쪽 조심해요.
예, 예. 완전 오른쪽 돈에 없어. 왼쪽만 조심하면 돼.
까베 붙었다. 오른쪽. 왼쪽, 왼쪽.
라스트 쟤다. 야, 일로와.
개베린, 개베린.
일로와! 일로와, 가야!
그냥 막 쏴요. 안에 있을 것 같아요.
예, 안에 있어, 안에 있어.
저 학교 빠르게 진행할 것 같은데. 만약 붙어서 살릴 수도 있으니까. 아,
오! 베린이가 아닌데?
나무 쪽인 것 같은데. 오른쪽.
앞에.
발소리.
맞았다. 하!
저게 머리 맞네.
<laughs> 뽀로. <laughs> 아, 달다.